자, 12장의 이제 마지막 내용으로 수소 원자의 파동함수를 구하는 것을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을 이제 진행하기 전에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고민을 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13장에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그런 내용들을 좀 소개를 써야 돼서 그래요. 그래서 13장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봤지만, 근데 이 특수함수라는 게 친숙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금방 이제 사용하지 않으면 이제 잊어버리게 될 것 같고, 그래서 가능하면 그냥 잊어버리기 전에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13장에서 사용하는 이제 수학적인 테크닉은 그게 아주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테크닉이다 그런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그냥 크게 설명하지 않고 사용을 하더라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지금부터 보시게 되겠지만 이제 굉장히 계산량이 많고 계산 스텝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이제 여기서 계속 쓰면서 할 텐데 아마 오타도 굉장히 많이 나올 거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노트를 완전히 100% 신뢰한다기보다 제가 실시간으로 계산을 이제 하면서 진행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노트를 펴놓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내가 이런 계산을 할 거다라고 말을 할 테니까 그 말을 듣고 여러분들 계산 같이 이제 따라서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슈뢰딩거의 수소 원자 이제 왜 파동함수를 구하는, 그러니까 슈뢰딩거 방정식을 푸는 거죠. 자, 이제 수소 원자의 Hamiltonian은, 자, 수소 원자의 Hamiltonian은 어떻게 생겼냐면 수소 원자에 있는 이제 전자죠. 전자의 Hamiltonian은 전자의 운동 에너지, 그 다음에 전자가 느끼는 쿨롬 potential 에너지가 있죠. 그렇죠? 내가 이제 그 운동 에너지는 우리 여러분 이제 양자역학 때 다 배우셨겠지만 2m분의 h bar 제곱 Laplacian operator가 되고, 그 다음에 쿨롬 potential이죠. 쿨롬 potential은 이제 거리분의 여기 이제 쿨롱 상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MKS 단위에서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전하량의 제곱이 있는데 그 단위를 다 들고 다니기 귀찮으니까 내가 그냥 여기를 그냥 Q라고 그냥 뭉뚱그려 쓸게요. 그러니까 MKS 단위에서는 이 Q가 뭐냐면 4파이 진공에서 유전율, 그 다음에 전자질량의 제곱, 기본 전하의 전하량의 제곱이 되겠죠. 그냥 저걸 그냥 대문자 Q로 쓸게요. 자, 그러면 이 수소 원자의 문제를 푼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이제 이런 슈뢰딩거 방정식을 푼다는 거고, 이 슈뢰딩거 방정식이라는 게 다름 아닌 이제 미분 방정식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자, Hamiltonian operator 이제 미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앞에서도 operator란 말을 많이 했는데 이 Hamiltonian이라는 게 바로 operator인 거예요. 또 wave function을 가지고 걔를 미분하기도 하고 뭐 누굴 곱해서 다른 함수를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미분 방정식을 쓰려면 저 Laplacian operator를 이제 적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이제 구면 대칭성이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potential 에너지가 거리만의 함수니까 모든 각도에 대해서 다 동등하잖아요. 따라서 이것을 문제를 풀 때 얘를 그냥 좌표계를 도입해야 되는데 아무렇게나 막 도입하지 말고 시스템이 갖고 있는 구면 대칭성을 잘 이용하자. 구면 대칭성을 가장 잘 구현해주는 좌표계는 뭐냐면 구면 좌표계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구면 좌표계에서 이제 문제를 풀 거고요. 구면 좌표계에서 이제 Laplacian operator가 어떻게 된다. 그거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앞에 여러분들 그 10장인가요? 그때 이제 잘 배우셨으니까 그거를 배우셨다고 그냥 염두에 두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써봅시다. 자, 구면 좌표계에서 Laplacian operator는 자, 거리에 대한 건 이런 미분이 되고, 그 다음에 세타에 대한 미분은 그 다음에 파이에 대한 미분은 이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potential 에너지는 이제 저기 마이너스 R분의 Q로 쓸 텐데 당분간 그냥 V라고만 쓸게요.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 psi가 붙는 거고 여기 psi가 붙는 거고 여기 이제 에너지 psi인데, 자, 구면대 좌표계를 사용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wave function은 반지름, 전자의 위치에 이제 반지름, 그 다음에 위도에 해당되는 세타, 그 다음에 경도에 해당되는 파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자, 제가 그림은 안 그릴게요. 구면 좌표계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이 10장이나 이런 데 배우셨던 걸 염두에 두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 편미분 방정식을 풀어야 돼요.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미분 방정식은 변수가 하나짜리 x만의 함수였는데 여기서 변수가 3개니까 이제 이런 거는 보통 미분 방정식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데, 자, 이 구면 대칭성이 있다라는 걸 이제 염두에 두고 내가 이제 이런 가정을 할 거예요. 내 wave function이 이제 이런 꼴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걸 뭐라고 부르냐면 변수 분리법이라고 부르는데, 자, 이게 이제 13장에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직 안 배운 걸 사용하기 때문에 좀 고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바로 요거예요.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뭐 이 가정 그렇게 큰 어려운 가정은 아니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일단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얘를 슈뢰딩거 방정식에 대입할 거예요. 자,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식이 이제 굉장히 길어질 거예요. 여러분 좀 잘 따라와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미분 기호가 여러 개 있는데 특별히 오해 소지가 없으면 내가 그냥 prime 기호를 사용할 거예요. 미분한다는 거에 대해서. 자, 무슨 말씀이냐면 쟤는 일단 요것만 먼저 적고, 자, 요게 바로 요 파트를 제가 이렇게 적었어요. 말이 되죠? 저 psi를 이제 대입하면 이제 대문자 R에 대한 미분이니까 각도에 해당되는 y는 상관없으니까 미분 바깥으로 다 나가고요. 그럼 남는 게 r제곱에다가 대문자 R 미분, 그걸 전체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여기에 쓴 것처럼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이거 한번 이걸 받아들이면 이제 그 뒤에 것도 이제 금방 쓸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뒤에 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R 제곱분의 대문자 R, 이제 앵글 미분할 때 대문자 R은 아무 미분과 상관없는 애니까 바깥으로 나가고요.
자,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가 이제 kinetic 에너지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VRY는 ERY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 식의 양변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전체를 RY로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전체에다가 소문자 R제곱을 곱해줄 거예요. 자, 이걸 작용을 해봅시다. 자, 이걸 작용을 하면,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제일 첫 항은, 그리고, 더 추가, 앞에 이제 상수 때문에 좀 귀찮으니까 이 상수를 h bar 제곱 마이너스 2m도 다 곱해요. 자, 화면에 잘 보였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자, 첫 항, 일단 첫 항만 자세히 설명드리면 그 나머지는 이제 금방 다 돼요. 자, 얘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봅시다. 일단 앞에 상수는 다 날라갔고요. 소문자 r이 없어지네요. R 제곱분의 1 있는데 R 제곱을 곱하기로 약속했으니까. 그 다음 대문자 y도 없어지네요. 남는 거는 뭐가 남냐면 대문자 r분의 자, 요게 되죠. 그렇죠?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 항은 어떻게 되냐면, 두 번째 항은 이제 R에 대한 게 다 날아가네요. 그렇죠? 대문자 R 나눴으니까 없어지고 소문자 R 제곱 곱했으니까 없어지고, 그럼 남는 거는 자, Y sin 세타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R은 이제 날아갔고요. 자, 여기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변은 자, 요것도 이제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자, 옮겨서 적어보면 equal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마이너스 h bar 제곱 EM 미리 곱해놓은 것 때문에 좀 지저분하게 남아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R 제곱을 곱한다고 했으니까 R 제곱을 곱해야 되고요. 그리고 남는 거는 E 빼기 potential 에너지 이렇게 되죠. 그렇죠? 뭐 정리를 한 거예요. 항을 정리했는데, 자, 이렇게 항을 정리해 놓고 보면 뭔가 재밌는 일이 발생을 하는데, 어떤 재밌는 일이 발생하냐면, 자, 여기 내가 grouping을 할 거예요. grouping을. 여기 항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자, 얘네들을 일단 얘네들을 봅시다. 그거 하기 전에, 자, 미안하지만 요거를 도로 이제 이항을 해서 이렇게 쓸게요. 자, 그 이항 방향을 얘를 이쪽으로 옮겨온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봅시다. 그럼 뭐 <clears throat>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뭐 전체는 다 0인데 그 전체라는 게 어떤 두 개의 합이에요. 자, 요런 것과 그 다음에 요런 거를 합했더니 0이란 얘기죠. 그렇게 되는 함수 대문자 R과 대문자 Y를 찾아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첫 번째 자, 이 A라는 동그라미 안에 갇힌 애들하고 B라는 동그라미 안에 갇힌 애들 보면 A라는 동그라미에 갇힌 애들은 소문자 R만의 함수죠. 그렇죠? 그런데 대문자 B에 갇혀 있는 함수는 세타하고 파이만의 함수예요. 자, 그 뭐 말을 간단하게 해서 어떤 이제 x, 자, 뭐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어떤 함수가 있는데 어떤 함수는 fx 더하기 fy가 0이래. X하고 y라는 두 개의 변수가 있는데 x의 함수를 뚝 더했더니 하고 그다음 y만의 함수를 다 더했는데 걔가 모든 x, y에 대해서 다 0이래. 그러려면 얘도 0이고 얘도 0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0이 아니라 이 fx가 x에 의존하면, 만약에 x에 의존한다. 그러면 x에 의존하는 어떤 거에다가 fy를 더했는데 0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성립하려면 얘가 상수가 돼야 돼. 얘도 상수. X, 서로 서로 x하고 y에 의존하면 안 돼요. 서로 상관없는 애를 더해서 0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argument에 따라서 요 값은, 자, 요 값은, 아이고, 요 값은 상수가 돼야 돼요. 상수. 여기서 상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R과 세타에 의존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게 상수가 되면 얘는 마이너스 그 상수. 자, 그 상수 값이 얼마인지 몰라요. 그걸 우리 찾아야 돼요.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상수가 돼야 돼요. 자, 여기까지는 뭐 받아들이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변수 분리를 통해서 우리가 뭘 알았냐면, 우리가 슈뢰딩거 방정식으로 R, 세타, 파이의 함수를 알아야 되는데, R만에 의존하는 그런 파트하고 각도에만 의존하는 그 두 개 파트를 분리를 했네요. 그렇죠. 우리가 슈뢰딩거 방정식 미분 방정식 한 개였는데 지금 미분 방정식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두 개를 이제 따로따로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제일 처음에 먼저 이 각도에 해당하는 파트를 먼저 풀어봅시다. 그 각도에 해당하는 파트를 우리가 각도에 의존하니까 이제 angular part에 대해서 먼저 풀어볼게요. 왜냐면 이제 이 각도에 의존, R에 의존하는 파트가 이제 굉장히 어려워요. 자, 그럼 이제 이거 풀어볼 텐데, 여기 보니까 이제 y를 구하는 거, y에 대한 미분 방정식인데, 여기다 적기 전에 이제 이것도 보면 금방 이제 여러분 눈치챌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각도 변수 분리를 이용해서 미분 방정식을 쪼갰는데, y도 내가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네. 그렇죠? 근데 y에다가 y도 내가 변수 분리를 한번 해볼래요. 어떻게? 세타만의 함수, 그 다음에 파이만의 함수, 이렇게 한번 쪼개보자. 이것도 역시 변수 분리. 그렇죠? 자, 그래 놓고 이제 대입할 거예요. 저 B라고 동그라미 쳐진 것에다가. 그래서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걸 또 할 건데, 뭘 할 거냐면은, 자, 이제 저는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시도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최선의 이제 시도를 할 거야. 물론 이제 이거 하려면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는 거였는데, 자, 뭘 할 거냐면요. 뭘 할 게 아니라 그냥 대입하는 거예요. 이걸 대입해. 자, 대입해서 적어 봅시다. 자, 대입해서 적어 보면은, 자, 첫 번째 항. 자, 요 파트가 뭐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요 파트가 뭐가 되는지. 자, 쟤는 뭐냐면, 일단, sin 세타, 그 다음에 오해 소지가 없으면은 내가 그냥 prime을 쓴다라고 했어요. 자, sin 세타, 대문자 세타 함수를 미분한 거.
이거 미분한 거를 또 전체를 미분한다. 이게 남네요. 대문자 phi는 어디로 갔나? 여기 이제 y. 여기 y에서 다 날아가잖아요. 그쵸? 자, 날아가지 않고 여기 얘는 하나 살아남아야 되겠죠? 대문자 phi는 이제 상쇄되지만 대문자 세타는 상쇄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더하기 여기 해봤으니까 똑같이 할 수 있겠지. 얘는 sin 제곱 세타분의 1에 phi분의 1에 자, 여기 되고, 그 다음에 걔가 뭐가 된다? 얘는 마이너스 상수. 그 상수는 우리가 나중에 결정을 해야 된다. 그렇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요 파트도 한번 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사실은 이제 사인 세타 제곱을 곱해놓고 미리 생각을 해도 생각하는 게 더 편한데, 근데 이제 나중에 사인 제곱 세타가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살려둔 거예요. 이게 자, 요걸 곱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또 아까랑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요 파트. 자, 요 파트는 phi만의 함수죠. phi만의 함수야. 그런데 이 angular part 미분 방정식에서 요 괄호친 요 파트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부분은 누구에만 의존해요? 세타에만 의존하죠. 여기 사인 세타 제곱이 있는데요. 여기 제가 말씀드렸죠. 요걸 곱해놓고 생각을 하라고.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파이, 세타만의 함수, 그러니까 세타만의 함수와 파이만의 함수가 그냥 선형 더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러려면 아까 얘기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각각이 상수여야만 되는 거죠. 그렇죠? 각각이 상수여야 돼. 그래서 요 파트도 숫자여야 돼. 세타에도 의존하면 안 되고 파이에도 의존하면 안 되고. 그래서 내가 그 상수를 내가 마이너스 m 제곱이라고 한번 써볼 거예요. 앞에서는 그냥 상수 아무 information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 상수라고 썼는데 여기는 내가 일부러 마이너스 m 제곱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정수의 제곱이라고 쓸 거야. 이거는 이제 정당화가 필요한 거예요. 자, 왜 제가 마이너스 m 제곱이 되어야만 봅시다. 자, angular part의 이제 일부분, 그 일부분이 이제 phi가 저 부분이 마이너스 m 제곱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은 phi 두 번 미분은 자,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자, 누구를 두 번 미분했더니 마이너스 어떤 숫자가 됐어요. 이제 그러려면 걔의 답은 exponential i m phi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 이게 왜 내가 저 상수를 phi, 마이너스 m 제곱이라고 썼는지가 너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거죠. 왜요? 만약에 요 부분을 내가 음수로 안 쓰고 양수라고 썼어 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게 im 세타가 아니라 exponential 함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수소원자 wave function 어떤 성질을 만족해야 되냐면 반드시 얘는 경도에다가 2파이를 더하거나 말거나 도로 제자리여야 되는 거죠. 한 바퀴 돌아봐야 도로 제자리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phi라고 하는 것은 이 2파이의 주기함수가 돼야 되는 거야. 따라서 저기를 내가 양수로 썼으면 지수함수가 되고 지수함수는 주기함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어떻게 쓴 거고, 그 다음에 m은 이런 조건을 성립하려면 m이 어떤 숫자가 돼야 돼요? M은 정수가 될 수밖에 없죠. M이 정수가 아니면 이런 경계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반드시 m은 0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 거죠. 이제 내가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안 썼어요. 왜 안 썼냐면 그 m 값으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아, phi에 대한 파트는 내가 이미 답을 풀었어. phi는 이제 저렇게 된다.